이번 판 승리 시 1억.
아, 오케이.
단판 승리 시 묻더 2억 아니면 1억으로 스탑.
단판 승리 시 2억으로 갑시다. 이게 남자예요.
10 왜 자꾸 이기지? 단판 승리 시 묻더 3억 아니면 스탑.
못 떠지. 쓰리고까지는 가야지.
어제 월급날이었다. 누가 먼저 스탑하나 보자.
어제가 월급날이었다고? 이제부터 기억한다. 매달 5일 기억한다. 아씨, 쓰리고. 다시 처음부터 가.
단판 승리 시 2억 묻더 계속함.
단판 승리 시 2억? 오케이.
볼스카야 인더스트리로 떠나기를 준비하십시오.
아씨, 프로핏 있네. 아, 졌잖아. 버드링은 좋은데 프로핏이 씨, 여기 왜 고생했다.
승리 예측으로 바꿈. 1라운드 끝나고 승패 선택. 묻더 계속함. 단판 승리 예측 맞을 시 2억.
내가 이거를 잘해. 홀짝 잘한단 말이지. 승리. 일단은 승리로 가야지. 여기서 패배로 가면 일단 기세에서 지는 거니까 승리. 승리로 갈게. 와, 점프 그냥 레전드 중에 레전드. 자, 들어가자! 윈선 던졌다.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연상 한 대 때리고. 나이스. 계룡대에서 게임단 공군 게임. 자, 들어가자! 윈선 점프 빠졌다. 들어가자. 아, 들어가자! 아! 아니, 윈선 왜 걸로 갔어? 그냥 일로 위로 올라와야지. 윈선님. 이래서 씨. 아니, 윈선 위로 쳐 걸어 올라왔으면 저 새끼들 점프도 없어서 그냥 나한테 나 지키면서 이 딱 깔고 딱 가서 내가 힐 밴 앞에서 본건 있어서 씨 어떻게든 여기서 열로 뛰려고. 어? 그저 다리. 아, 뒤지게 맞는 다리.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펄스 나오는데? <laughs> 미안하다. 맞추질 못하겠다, 얘들아. 저 트레는 언제까지 사니? 무조건 승리예요, 승리.
영웅을 선택.
현실이랑 이 에임이랑은 다르지. 근데 나는 총 잘 쐈어. 아. 아! 하! 왜 이럴까, 얘네? 어?
넌 강해졌다. 돌격해.
날 멈출 수 없어.
피해 새끼들아. 잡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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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마. 2분 동안 뻐겨야 돼. 잡지마. 길 막아. 여기서 빨리, 여기서 길 막아. 여기 뒤에 계단에서 길 막아. 계단에서 길 막아. 잡지마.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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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때리지마. 더 이상 때리지마. 재울게. 재울게. 아! 개새끼. 후크르 삥뽕. 야, 자폭 쓸라 그런다. 이 미친 새끼 이거. 안 쓴다, 자폭. 야, 거점! 야, 잡지마! 송하나 잡지마! 진짜 딱 말했어. 송하나 잡지마. 송하나 잡지마! 잡지마. 밀지마. 그냥 길로 막어. 밀지 말고 길만 막어. 앞에 붙어. 빨리 붙어. 길만 막아. 길만 막아. 길만 막아. 3, 3, 3, 3. 아!
죄송합니다. 치료해 주세요.
하... 놈들 이거 말을 안 듣네. 아니, 말 좀 들어봐 좀. 이기기 위해서 전략을 쓰는 건데 새끼들이! 야! 야! 야, 내려와! 거기 죽어! 아우! 윈스턴 뭐해? 내려오라니까? 내려오라니까 올라가네? 하나, 둘, 셋! 야, 냅둬. 내 펫이야, 내 펫이야. 내 고릴라! 저 새끼 한조 저기서 그냥 공격을 하고 있네. 재울게요. 거점! 헤이, 거점? 거점? 거점! 아니, 거점! 야, 디바 거점! 야, 브리기테! 기다려. 야, 깨우지 말고. 아니, 힐 줘야 되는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 씨발! 야, 윈스턴 궁 있어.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해. 비비기만 해. 비벼줘. 윈스턴아, 비벼줘. 윈스턴아, 비벼줘.
남은 시간
윈스턴아, 비벼줘. 비벼줘. 윈스턴아, 비벼줘. 뛰지 말고, 이씨. 후크르 삥뽕. 아, 다시 가보자. 아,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장벽이 깨졌어요.
준비됐어. 얘는 나한테 맡겨.
지랄.
치료해.
넌 강해졌다. 돌격해!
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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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 씨발 그냥
불붙었어.
존나 날래네. 이거 나와. 아! 한 칸 안 먹혔어. 잘했어.
3라운드.
아니 우리 팀 다 외국인인가봐. 어? 한마음 한뜻 안 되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잠깐 눈이나 보자.
야, 뭐야? 뭐, 어떤 새끼가 누킹에 걸고 야. 아 진짜 에바지. 아 에바지. 아 이걸
피곤해 보여.
좋아해!
치유가 필요해요.
어 nice! Hey come on. 어 nice! 제제. 아 이겼네. 역시 역시 역시. 2억 내놔. 2억 내놔.
딱 에이 재미없게.
나 11시에 끈다 했잖아. 무떠 한 번만 갈게. 오케이, 무떠 하면 4억. 오케이 오케이. 너가 먼저, 너가 말한 거다. 오케이 4억으로.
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졌다. 아 씨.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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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티 빠지고 오른쪽 볼 하고
좋아.
뒤에 정리하고 앞 당기죠. 개 아파.
아니야 우리 팀 잘하는 거 같아. 할만해. 아
1라운드 종료.
패배요 패배요. 이걸 어떻게 이겨?
동시 처치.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아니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3대 3.
이걸 어떻게 이겨?
내림.
이거 이제 얘네도 심하고 붙어야 돼 이거.
이거 우리 초월 있어. 지금 잘리면 안 돼. 초월 있어. 이거 화물 같이 밀어야 돼. 같이.
내가 홀딩할게.
오케이 봐줄게 봐줄게.
저 이거 제가 홀딩할 테니까 째면 홀딩 다 하는 사람 해.
아 내가 저를 밟아줄게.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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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아이고 괜찮아.
아, 또.
초월 있어.
시그마
어? 아, 앞에 가도 돼?
아아아
아이고.
오른쪽 2층 에코 오른쪽 에코.
<laughs>
안 돼, 지금. 저거 딱 시그마 딱.
왼쪽 왼쪽 왼쪽. 야타필 야타필 야타필.
레코필.
아, 방벽. 아, 우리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많이 밀었어.
확인.
종료. 3. 공수 변경.
에이씨.
포인트 타이어 먹어.
질란 안전해, 질란 안전해. 콜
야, 타올 있어.
포인트 세게 쳐봐. 에코 보자, 에코. 포인트 이거 짭치면 돼, 짭치면 돼, 짭치면 돼, 이거.
뒤에 세워놨어, 볼! 뒤에 볼, 볼, 볼! 뒤에 볼! 뒤에 볼, 뒤에 볼!
확인하게. 하나, 둘, 셋. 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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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 포인트 와, 포인트 와, 포인트 와. 포인트 짭치면 돼, 이거. 해보자.
앞에
야, 포인트 그냥 초월로 밀자. 나 초월로 밀자, 초월로 밀자.
아, 까비.
아이고. 이거 뿔 모아봐, 뿔 와봐, 뿔 와봐, 뿔 와봐. 야타, 초월 이거 이제 산다, 이제.
어?
에코 보자, 에코. 에코 봐야 돼. 에코, 에코. 심각해, 심각해. 에코 보자, 에코 필, 에코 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아, 이겼다. 아, 씨. 804만원인데. 새끼야!